자, 지금 이제 부동산 보유에 대해서 세금이 부과되는 보유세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동산의 보유세는, 자, 부동산의 보유에 대해서 과세를 하는데, 자, 부동산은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주택과 주택 이외의 상가 등. 그래서 주택 이외의 상가 등, 그 다음에 토지, 이 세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 주택은 바로 주택에 대한 건축물과 부속 토지를 합쳐서 재산세가 부과가 되고 종합부동산세가 부과가 됩니다. 자, 그리고 주택 이외의 상가라든지 상업용 건축물에 대해서는 바로 건축물과 이 부속 토지에 대해서 각각 별개로 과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건축물에 대해서는 재산세가 부과가 되고 부속 토지에 대해서도 재산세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주택 이외의 상가라든지 상업용 건축물에 대해서는 이 재산세가 부과가 되지만 종합부동산세는 부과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금 측면, 보유세 측면에서 보면, 자, 주택보다는 상가라든지 상업용 건축물을 보유하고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속토지에 대해서 상가라든지 주택 이외의 상가라든지 상업용 건축물에 대한 부속토지에 대해서도 바로 재산세가 부과가 되고 종합부동산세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주택과 주택 이외의 상가 등 상업용 건축물과의 차이점이 뭐냐? 자, 주택은 이렇게 건축물과 토지를, 부속토지를 합쳐서 재산세, 종부세가 과세가 되는 거고, 주택 이외의 상가라든지 상업용 건축물에 대해서는 바로 건축물과 부속토지를 나누어서 건축물에 대해서는 재산세를 부과를 하고 종합부동산세는 부과하지 않고, 부속토지에 대해서는 재산세를 부과를 하고 종합부동산세는 또 부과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토지에 대해서는 바로 세 가지 형태로 나누는데, 자, 종합합산 과세 대상이냐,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이냐, 분리과세 대상이냐, 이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자, 그래서 이 분리과세 대상이라는 것은 바로 일정한 부동산 토지에 대해서 취득세를 중과하거나 또는 일정한 토지에 대해서 취득세를 낮은 세율로 해서 혜택을 부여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토지에 대해서는 분리해서 과세를 하는데, 자, 대표적으로 토지를 낮은 단계로 과세하는 것을 바로 농지라든지 임야에 대해서는 보호, 육성을 하기 위해서 세율이 낮게 재산세가 부과가 되는 거고, 골프장용 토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바로 재산세를 중과하기 위해서 분리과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이라는 것은 아까 주택을 제외한 상가라든지 상업용 건축물의 부속 토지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가 부과가 된다고 했는데, 이 상업용 건축물에 대한 부속 토지 등을 합해서 과세하는 것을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종합합산 과세 대상이라는 것은 결국 이 분리과세 대상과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을 제외한 나머지 토지를 말하고, 이 나머지 토지를 합산해서 과세하는 것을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는 재산세도 부과가 되고 종합부동산세도 부과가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도 재산세가 부과가 되고 종합부동산세도 부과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분리과세 대상 토지에 대해서는 바로 재산세는 부과가 되는데 종합부동산세는 부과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재산세가 부과되는 부동산 중에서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물으면, 자, 바로 주택 이외의 상가 등의 건축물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가 부과가 되지 않고, 토지에 대해서 분리과세 대상 토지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가 마찬가지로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부동산 보유세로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누가 부담을 하냐? 바로 과세 기준일입니다. 과세 기준일, 현재 부동산을 사실상 소유하고 있는 자에게 부과를 하는데, 이 과세 기준일은 바로 매년 6월 1일인 겁니다. 자, 그래서 매년 6월 1일 기준으로 해서 누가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매년 6월 1일 날 보유하고 있는 자에 대해서 바로 종합부동산세를 부과를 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5월 30일 날 A가 B한테 주택을 양도했다. 자, 5월 30일 날 A가 주택을 B에게 양도를 했을 때, 자, 누가 이 보유세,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누가 부담할까요? 자, A가 부담할까요? B가 부담할까요? 자, B가 부담한다는 거죠. 왜 5월 30일 날 A가 B한테 매각을 했기 때문에 B의 6월 1일 시점으로 보면 바로 A가 소유한 게 아니라 B가 소유한 거기 때문에 B한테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만약에 6월 2일 날 A가 B한테 주택을 매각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누가 재산세, 종합부동산세를 부담을 할까요? 자, 6월 1일 시점으로 보면 누가 보유하고 있냐면 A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가 재산세, 종합부동산세를 납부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6월 2일 날 B의 소유가 됐기 때문에 6월 2일 날 B의 소유가 됐기 때문에 B는 바로 그 다음 연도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재산세는 재산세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해서 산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재산세 과세표준은 무엇이냐? 바로 시가표준액을 기준으로 산정을 하는데 토지, 주택 부수토지는 제외하죠. 왜 그러냐면 주택 부수토지는 바로 주택의 건축물과 합쳐져서 하나의 과세 대상으로 해서 과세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주택 부수토지를 제외한 토지는 시가표준액의 70%를 과세표준, 재산세의 과세표준으로 하는 거고, 건축물, 주택은 제외. 당연하죠. 주택은 토지와 합쳐서 과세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주택을 제외한 건축물은 시가표준액의 70%를 과세표준으로, 재산세 과세표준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택에 대해서는 바로 시가표준액의 60%, 즉 주택에 대한 건축물과 주택 부수토지를 합쳐서 공시되는 이 시가표준액의 60%를 재산세 과세표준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가표준액이라는 것은 아까 살펴봤던 이 취득세 과세표준을 산정할 때 적용되는 시가표준액과 동일한 의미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주택에 대한 재산세율은 누진세율을 적용하는데, 자, 바로 이렇게 6천만 원 이하다 그러면 0.1%의 세율이 적용받는 거고, 6천만 원 초과 1억 5천만 원 이하의 과세표준이다 그러면 0.15%, 그 다음에 1억 5천만 원 초과 3억 원 이하의 과세표준이다 그러면 0.26%, 3억 초과다 그러면 0.4%의 재산세율이 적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주택의 공시가격이 1억 5천만 원인 경우 재산세는 얼마냐? 그러면 이 주택의 공시가격이 시가표준액이기 때문에 자, 1억 5천만 원 곱하기 60% 하면 이 9천만 원이 바로 재산세 과세표준이 되는 거고, 이 9천만 원은 바로 재산세 세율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6천만 원 초과 1억 5천만 원 이하에 해당하는 구간에 9천만 원이 해당이 되는 거니까 0.1%의 누진공제액 3만 원을 빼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0.5% 빼기 3만 원을 누진공제로 빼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재산세는 9천만 원 곱하기 0.15%를 곱하고 여기에 3만 원을 빼주면 자, 10만 5천 원이 바로 재산세가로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세율, 소득세율 배웠죠. 소득세율을 생각해보면 자, 1200만원까지는 6%고, 뭐 1200만원을 초과해서 4600만원까지는 뭐 72만원을 더해서 4200만원을, 1200만원을 초과한 거에 대해서는 15%. 자, 이렇게 산정하는 세율 단계가 있고, 자, 이렇게 지금 재산세율 같이 자, 6천만원까지는 0.1%, 자, 6천만원 초과 0.1억 5천만원에 해당하는 구간은 0.15%의 세율을 적용하고 누진공제 3만원을 차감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산정하는 재산세나 지난 시간에 배웠던 소득세율 같이 6천만원까지는 0.1%, 자, 그리고 6천만원을 초과한 9천만원을 예를 들면 6천만원을 초과한 9천만원까지 사이에 3천만원에 대해서는 0.15% 해서 두 개를 더한, 즉 6천만원 곱하기 0.1%, 3천만원 곱하기 0.15% 곱해서 두 개를 합쳐서 계산한 금액과, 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바로 두 단계로 가야 되죠. 자, 6천만원 0.1%, 3천만원 0.15% 해서 더해야 되는 복잡한 산식이 되기 때문에, 자, 얘를 간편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6천만원 곱하기 0.1%와 3천만원 곱하기 0.15%를 곱해서 더한 금액과 동일한 금액이 나오도록 한 게 바로 이렇게 0.15%, 자, 9천만 원에서 바로 0.15%를 곱해서 누진공제 3만원을 차감해서 산정을 하는 간편한 산정 방식의 세율표입니다. 즉 속산표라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9천만 원에 대해서 바로 0.6천만 원에서 0.1%, 3천만 원은 0.15% 해서 더한 금액과 9천만 원을 바로 0.15%를 곱해서 3만 원을 차감한 금액과 동일한 세액이 재산세가 산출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토지에 대한 재산세율도 뭐 종합합산, 별도합산, 분리과세로 나눠지는데, 이 토지에 대한 재산세율은 뭐 종합합산도 0.2%부터 0.5%까지 누진세율, 별도합산 과세 대상 토지도 0.2%부터 0.4%까지 누진세율을 적용받는 거고, 자, 분리과세 대상 토지라는 것은 뭐 단일세율을 적용받는데, 자, 농장이라든지 목장용지라든지 임야는 0.07% 낮은 세율을 적용받는 거죠. 자, 그리고 공장용지 등은 0.2%의 세율을 적용받고, 자, 골프장용이라든지 고급 오락장용 토지는 4%를 적용함으로써 조금 더 높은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건축물, 자, 주택을 제외한 상업용 건축물에, 즉 상업용 건축물에 토지를 제외한 이 주택 이외의 상업용 건축물에 대한 재산세율은 바로 0.25%고, 자, 분리과세 대상이라는 것은 농지라든지 목장용지라든지 임야 등을 의미하는 거고, 자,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은 일정 건축물의 부속 토지 등 기준 면적 이내의 토지를 별도 합산 대상 과세 대상 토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러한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와 분리과세 대상이 되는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 토지를 바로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재산세는 언제 납부를 하냐? 바로 이 재산세는, 재산세 고지서는 관할 시군 구청장, 즉 지방자치단체장이 일괄 고지를 하게 되는데, 이 부동산 소유자는 고지받은 이 재산세 고지서로 재산세를 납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의 납부 기한을 보면, 자, 우선 재산세를 보죠. 자, 재산세는 주택에 대해서 바로 주택에 대한 건축물과 부속 토지에 대한 건축물에 대해서 한꺼번에 재산세를 산정을 해서 2분의 1, 50%씩 부과를 합니다. 자, 그래서 주택에 대한 50%에 대한 재산세는 자, 7월 16일부터 7월 30일에 고지를 해서 이 기간 내에 납부를 해야 되고, 자, 나머지 50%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 내에 부과를 해서 이 기간 내에 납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토지에 대한 재산세는 자, 9월 16일부터 9월 30일 내에 고지서로 고지가 되면 자, 9월 16일부터 9월 30일 내로 납부를 해야 되고, 자, 재산세, 건축물에 대한 재산세, 즉 토지를 제외한 나머지 상업용이라든지 상가 건축물에 대한 재산세는 7월 16일부터 7월 30일까지 고지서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그 고지서를 토대로 7월 16일부터 7월 30일까지, 31일, 1일이죠. 7월 31일까지 고지서로 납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종합부동산세는 바로 12월 1일부터 15일 사이로 종합부동산세 고지서가 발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종합부동산세 고지서를 받은 것에 대해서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 납부를 하면 되는 거죠.